저희 오늘의 주제는 모두에게 사랑받으려 애쓰지 말라입니다. 여러분들은 한 사람의 안티도 없으며 모두에게 사랑받는 연예인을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무리 뛰어나고 잘난 사람일지라도 모두에게 한 명의 안티도 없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무리 착한 사람일지라도 한 번의 실수로 모두에게 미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평범한 사람에게도 모두가 포함이 됩니다. 어떤 사람이든 사랑받는 만큼 미움도 똑같이 받게 됩니다. 이거는 존재감이 커다란 사람일수록 더욱더 커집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많이 열망을 합니다. 나는 모두에게 미움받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가지고요. 이처럼 어느 순간 남들의 감정에 대해서 우선시하고 행동하게 된다면 나 자신의 말과 행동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남들에게 미움받고 싶지 않다는 것은 결국엔 남들에게 사랑받고 싶지 않다는 말로도 해석이 될 수도 있고요. 내 인생에서 만약에 미움받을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을 만약에 겪고 괜찮다는 용기를 가지고 헤쳐나간다면 내 미래에 대해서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상으로 오늘 1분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